안녕하세요, 사르나이에요. 요즘 너무 건조한 것 같아요. 매해 시간이 갈수록 건조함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서 올해에는 조금 더 빨리 페이스 오일을 장만해봤어요. 제가 올해 마련한 페이스 오일은 달바 화이트 트러플 프레스티지 워터리 오일이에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이래저래 활용하기 너무 좋은 게 페이스 오일이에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면서 저의 페이스 오일 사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달바의 뮤즈, 한혜진 씨인 거 아시죠? 사실 한혜진 씨라고 부르기보다 한혜진 언니라고 더 부르고 싶은 친근하지만 넘사벽인 모델이신 거 알고 계시죠? 달바 하면 자연스럽게 한혜진 언니가 떠올라서 또 언니가 쓰니까 나도 궁금하고 그래서 더 달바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달바 워터리 오일은 화이트 트러플의 풍부한 영양감과 비타민 B즈의 황금 비율로 이루어진 워터리 오일이에요. 이름 그대로 오일이지만 watery한 타입의 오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오일이 사실 좀 무거워서 거부감이 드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수분 부족 지성인 일명 수부지 피부이긴 하지만 확실히 지성이기 때문에 유분감이 너무 과하게 넘쳐나면 오히려 트러블을 유발시켜서 더 피부에 좋지 않더라고요. 수부지 피부인 분들을 위해 출시된 제품이 달바 워터리 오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세 가지 식물성 radiance 수분 오일이 블렌딩된 오일로 속광, 윤광, 수분광 총 3중 케어가 가능한 오일이에요. 보통 페이스 오일 하면은 스킨케어 단계에서 사용해주시는 걸로 많이 알고 계신데 때에 따라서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나 바디로션에 같이 믹스해서 사용해주시면 효과가 더 극대화될 수 있어요. 보습이 필요하지만 보습이 아쉬운 순간 달바 워터리 오일을 함께 믹스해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제 피부는 위에서 언급한 대로 수부지 피부예요. 수분이 부족하지만 유분이 많기 때문에 오일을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트러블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런데 달바 워터리 오일은 유분이 많은 지성 피부가 사용해도 크게 부담이 없는 오일이라 제가 요새 잘 사용하고 있어요. 실제로 피부에 사용했을 때 수분감을 싹 잡아주는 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일명 속건조라고 하죠. 피부 속이 너무너무 건조하고 얼굴이 따가운 경우도 있는데 달바 워터리 오일을 사용하고 나서는 건조함을 채워주면서도 자연스러운 수분 광채가 올라오니까 피부도 더 건강해 보이고 윤기가 나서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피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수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수분이 부족해서 건조해지면 주름이 생기기도 하고 탄력을 잃어버리기도 쉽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늘 촉촉한 제품을 많이 찾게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름 개선이나 피부 탄력을 도와줄 수 있는 게 달바 워터리 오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소비자의 니즈를 잘 반영해서 그런지 2020년 파우더룸 뷰티 어워드에서 1위를 달성했다고 하네요. 정말 기특하지 않나요?
페이스 오일이라고 하면 오일 특유의 그 무게감 때문에 거부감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혹시 저게 내 피부에 잘 맞나? 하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달바의 홈트라이 서비스를 이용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홈트라이 서비스는 뷰티 업계 최초로 달바에서 시행하고 있는 시그니처 제도인데요. 본품을 일주일 동안 무료로 사용해보고 내 피부에 맞으면 결제를 하는 시스템이에요. 혹시 내 피부에 안 맞으면 어떡하지? 하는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홈트라이 서비스로 달바 제품을 먼저 만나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건조한 계절이지만 촉촉한 겨울이 되길 기원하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